사랑하는 여러분, 씨앗을 뿌리는 농부는 마누이며 그 씨앗은 파르티키 입자입니다. 첫 번째 파종을 통해 제일 근원 영그룹이 순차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원초적 소리 영역인 비가청 진동장인 하보나엔에 자리하게 되었는데, 첫 번째로 나타난 에카틱 영역의 그랜드 야나스가, 두 번째로 나타난 폴라릭 영역의 와카 야나스가, 세 번째로 나타난 트리아딕 영역의 람 야나스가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야나스는 이들의 원초적 음색 진동 생명력 전자기 에너지를 형성합니다. 이 삼 단계의 원초적 소리 영역은 그룹적으로 쿤다레이 영역 또는 에너지 매트릭스 하보나엔이라 불립니다. 원초적 빛의 영역과 그 안에 차원화된 시간 매트릭스는 쿤다레이의 삼 단계의 원초적 소리 영역 안에 존재합니다. 쿤다레이의 생명 영역은 영혼의 지각의식의 많은 구조들로 구성되며 그 안에 원초적 빛의 영역과 차원화된 시간 매트릭스와 모든 개별화된 생명 형태들이 명시적 발현으로 출현합니다. 원초적 소리 영역의 형태 속에 존재하는 의식의 영원한 구조들을 야나스, 상승대사 의식 그룹이라고 합니다. 또한 야나스 그룹은 때로는 초월 존재로 불리고 원초 마이너스 질료 또는 실존 존재로 불리기도 하는데, 여러분 입장에서 우리는 살아있는 빛의 기하학적 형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쿤다레이인 에너지 매트릭스의 삼영역에는 평의회가 있으며 에카틱 영역의 야나스 에메랄드 평의회가, 폴라릭 영역의 야나스 골드 평의회가, 트리아딕 영역의 야나스 아메티스트 평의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 원초적 소리 영역으로부터의 야나스 그룹은 집합적으로 이안이 또는 이안이 평의회로 불리며 모두 야나스의 의미를 가집니다. 오나크론의 시간 매트릭스 속으로 씨앗 뿌리는 임무를 맡은 이안이 그룹은 멜기세덱 사제단 이안이 또는 엠씨 이안이로 불립니다. 우리는 공식적으로 이온 상임 이사회라고 불립니다. 야나스는 그 안에서 공간, 시간, 물질의 경험이 일어나는 보다 작은 현실 영역을 넘어서 존재하며, 우리는 가끔 우주적 봉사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 오나크론 초은하단의 여러 밀도층 영역 속으로 여러 형태를 가지고 화신하기도 합니다. 시간 속에서 물리적 화신으로 있을 때의 화신한 야나스는 이들의 가족 혈통으로 이안이라는 이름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동시대의 지구의 화신한 이안이는 보통 타입 일 성배 혈통 인디고아이라고 부릅니다. 이안이 그룹은 에너지 매트릭스와 그 안에 있는 시간 매트릭스의 구조적 무결성을 유지하고 발현된 시간 매트릭스 안으로 씨앗 파동을 심는 책임을 맡고 있는 영원한 수호천사 그룹입니다.
원초적 소리 영역의 야나스 그룹은 여러분의 우주가족 의식을 나타내며 그것을 통하여 모두 발현된 것들은 태초 소리 영역의 에너지적 표현을 통해 불가분적으로 대원리인 마누와 연결되게 됩니다. 쿤다레이 하보나엔의 이안이는 지구 시간으로 구천오백억 년 전 오나크론의 시간 매트릭스 안에 씨앗 파동을 심었는데 이는 브레뉴 평의회로 불리는 세 그룹의 주요한 창조자 종족을 창조함으로써 이루어졌습니다. 이 세 창조자 종족들은 십오 차원의 시간 매트릭스에서 제오밀도층인 십삼에서 십오 차원을 형성하는 여덟 종류의 원초적 빛 영역 안에서 열 플라스마적 방사의 구체로 된 비물질 구조물 형태로 존재하는 영원한 의식의 형상입니다. 차원화된 시간 매트릭스가 그 안에 존재하는 삼원초적 빛의 영역은 그룹적으로 키라샤 원초적 빛의 영역이라 하고 키라샤는 emerald blue, pale gold, violet으로 구성되며 종종 blue ecstatic, gold polaric, violet triadic이라고 합니다. 세 창조자 종족인 브레뉴 평의회는 각각이 에너지 매트릭스인 하보나엔의 세 야나스 그룹에 의해 시간 안에 씨앗 뿌려진 의식 그룹임을 나타냅니다. 브레뉴 에메랄드 평의회는 블루 에카틱 키라 샤 영역에 존재하고 그랜드 야나스 에메랄드 평의회의 대리인입니다. 브레뉴 골드 평의회는 pale gold polaric 키라 샤 영역에 존재하며 와카 야나스 골드 평의회의 대리인입니다. 브레뉴 아메시스트 평의회는 바이올렛 트리아딕 키라 샤 영역에 존재하고 람 야나스 아메시스트 평의회의 대리인입니다. 세 브레뉴 평의회 창조자 종족들은 영원한 의식 그룹으로서 우리에 의해 씨앗 뿌려진 씨앗 영역이 이들로부터 이들을 통해 그리고 이들 안에서 시공간 물질의 형태로 발현됩니다. 이 브레뉴 그룹은 때로는 리쉬나 태양 리쉬로 불리고 또는 초월 존재로 불리기도 합니다. 제오조화 우주의 십삼에서 십오 차원에 있는 세 브레뉴 그룹은 여러분의 우주가족 의식을 대표하며 이들을 통해 발현된 것들은 키라 샤 원초적 빛 영역의 에너지적 표현을 통한 쿤다레이 원초적 소리 영역과 야나스와 창조 근원의 불가분적으로 연결됩니다. 각각의 브레뉴 평의회는 최초로 발현된 세 그룹의 그리스도 창조자 종족들을 제삼 일도층 조화 우주인 십이, 십 차원의 비물질 수소 플라스믹 그리스도 투명빛 영역에 씨앗 뿌렸습니다. 십이 차원은 물질의 밀도화가 진행되는 입구입니다. 우리는 리쉬들을 통해 네바돈으로 명명된 제사조화 우주인 십이, 십 차원 영역에도 씨앗 뿌리기를 권유했으며 안드로메다 은하단이 주축으로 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네바돈은 우리와 리쉬들의 뜻에 의해 안드로메다에서 분화되어 나올 수 있었으며 대우주 순환 주기에 맞추어 결국 다시 결합될 수 있도록 조정했습니다. 신생 은하로 태어난 네바돈을 관리하기 위한 중간 거점이 필요했으며 우리는 은하군 본부가 있던 대마젤란 은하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요즘부터 늘 계신 이인주 시빌리아 엔도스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었으며 수도인 쿤밍턴 보나슈에서 중간 거점 역할을 할 초신성 하나를 찾았다는 보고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내파시켜서 길을 연결하기로 했는데 안드로메다에서 직접 네바돈으로 들어갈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삼 차원 베링, 별의 문 십삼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별의 문 십삼은 대마젤란 은하에서 관리 감독하게 되었습니다. 별의 문들은 조화 우주 밀도층에 있는 각 차원계들을 연결시켜주는 문이기도 하고 각 차원 세계들의 천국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 별의 문들은 우주기사단 연맹에 수용되어 관리되고 있으며 각 별의 문들이 설치되어 있는 태양들마다 수호천사 종족들을 씨앗 뿌리게 되었습니다. 이천오백억 년 전에 있었던 라이라 엘로힘 전쟁 중에 별의 문 십이가 파괴되었는데 우리는 브레뉴 에메랄드 평의회의 리시들과 그들의 그리스도 창조자 종족인 엘로헤 엘로힘, 사자인 원인 아누아지를 네바돈 은하의 시간 매트릭스 우주방위팀으로 임명했습니다. 우리와 브레뉴 에메랄드 평의회의 지휘 아래 브레뉴 골드 평의회와 브레뉴 아메시스트 평의회는 자신들이 씨앗 뿌린 그리스도 창조자 종족을 동원하여 에메랄드 성약의 공동 진화 협약을 재천명하도록 하고 자유세계 차원 간 연맹을 결성했습니다. 에메랄드 성약의 가르침 아래 그리스도 창조자 종족들은 광대한 자유세계 차원 간 연맹을 결성하고 십오 차원 시간 매트릭스로부터 통합된 은하 간 수호천사 그룹을 씨앗 뿌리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스도 창조자 종족들은 그들의 유전자 형판을 조합해 새로운 유전적 종족 혈통을 씨앗 뿌렸는데 이들을 아주라이트 이안이 종족이라고 했습니다. 아주라이트 이안이 종족은 마하라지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들은 푸른 피부를 가졌고 때로는 날개나 깃털이 달리기도 하며 사자류와 수중 포유류 및 조인의 특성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네바돈에서 가장 진화된 유전자 코드를 가진 종족이 되었습니다. 아주라이트 이안이 종족을 씨앗 뿌린 것은 우리 야나스와 브레뉴 평의회의 리쉬들이 위기에 빠진 시간 매트리스 안으로 화신할 수 있도록 하는 목적에 따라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주라이트 이안이 종족은 시리우스비 아타르문크와 무크타린에 입식되었으며 마하라지 종족이 되었는데 여러분은 시리우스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억 육천팔백만 년 전에 오라핌 천사 인류 종족이 씨앗 뿌려졌고 이들은 라이라 베가 가이아와 플레이아데스 알시온 타라에 입식되었습니다. 그 후에 튜레니즘 천사 인류 종족이 씨앗 뿌려졌는데 제삼조화 우주와 제이조화 우주인 구 사차원까지 모두 개입하기 위한 초석을 깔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라핌 종족은 아누아지 세레즈 인유의 작은 수여분과 아주라이트 이안이 종족의 결합을 통해서 씨앗 뿌려졌습니다. 오라핌은 아누아지 언어로 빛이 들어왔다라는 의미로 쿤다레이 음역대와 키라, 샤, 태초빛 영역으로부터 이 생물학적 인종 혈통을 통해 화신하는 야나스 의식 그룹과 브레뉴 리쉬들을 가리킵니다. 오라핌 혈통은 여섯 쌍 열두 줄기의 유전자를 갖춘 천사 인류인 튜레니즘 혈통이 나오게 된 씨앗 인종이 되며 튜레니즘 혈통은 지구 천사 인류 인종의 조상이 됩니다. 튜레니즘은 아누아지 언어로 빛이 들어온 아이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야나스는 씨앗 뿌리는 농부로서 전체 조화 우주의 생명 파동을 씨앗 뿌렸는데 시뮬레이션으로 형성된 영역이다 보니 구체 형태의 빛 진동장으로서 발현한 것입니다. 키라 샤 영역에 씨앗 뿌려진 리시들과 마하라타 영역에 씨앗 뿌려진 아누아지, 세레즈, 이뉴, 튜레니즘 등이 입식되었습니다. 이들은 우리 야나스와 리쉬들이 화신할 수 있는 유전자 줄기를 갖추고 있으며 천사 인류인 튜레니즘이 여섯 쌍 열두 줄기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별의 문들과 연결되어 있고 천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가슴에는 나선으로 회오리치는 빛이 방사되고 있는데 바로 천국을 밝히는 것이며 열두 줄기, 스물네 줄기, 서른여섯 줄기, 마흔여덟 줄기로 이어지는 빛 유전자 줄기입니다. 이 빛의 줄기가 마치 족보처럼 연결되어 있어서 상승과 하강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며 이 라인을 통해서 화신하는 것입니다. 제이, 제삼조화 우주인 안타카라나 영역에서는 여섯 쌍 열두 줄기의 빛 유전자가, 제사조화 우주인 마하라타 영역에서는 열두 쌍 스물네 줄기의 빛 유전자가, 제오조화 우주인 키라 샤 영역에서는 열여덟 쌍 서른여섯 줄기의 빛 유전자가, 태초소리 영역인 쿤다레이 음역대에서는 스물네 쌍 마흔여덟 줄기의 유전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전자 라인을 통해서 생명 파동을 씨앗 뿌리는 것이며 그 라인을 통해서 화신하는 것입니다. 행성 지구의 우리 야나스와 리쉬들의 뜻에 의해 많은 천사 인류가 화신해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많은 수가 기억상실에 걸려 있음인데 유전자 줄기가 훼손되어 상승 코드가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많은 시간 동안 복구를 위해 노력하여 상당 부분이 재활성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즉 천국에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인데 가슴 차크라에서 나선으로 회전하며 방사되는 빛이 천국의 문을 비추이고 그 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코딩되는 것입니다. 빛의 나선이 계단을 만들어 들어갈 수 있도록 안내하고 빛의 줄기가 암호 코드를 형상화하여 문을 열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키론틱 과학은 마누마나 에아가 전체 대우주를 포용하고 있는 형태의 우주론을 설명하고 있고, 유란시아서는 마누마나 에아가 중심에 있으면서 전체 대우주가 확장하고 있는 형태의 우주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키론틱에서는 마음 중심을 통해 형태 발생 영역을 확장시켜 나가며 마누와 연합하는 형태를, 유란시아서는 외형적인 상승을 통해 이동하여 중심에 있는 마누와 연합하는 형태를 전했습니다. 천국을 완성하는 방법과 천국을 들어가는 방법들이 제시되어 있다 할 수 있는데, 내부적인 완성이 외형적인 완성과 동시에 일어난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상승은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하는데, 내면의 그리스도 머카바 순환 체계를 통해 상승하는 길과 외형적인 조건을 충족해서 직접 상승 이동하는 길이 있다 해야겠지요. 전자는 붓다와 예수와 노자가 보여주었다면 후자는 에녹과 엘리야, 미셀 데마르케가 보여주었다고 해야겠지요. 삼 차원 물질체가 빛입자 진동수의 상승에 의해 눈앞에서 빛의 몸으로 변환되어 상승하는 것과 우주선을 이용해서 삼 차원 물질체가 직접 탑승해 이동하는 것을 전한 것인데요. 어떤 방식이 더 좋은가는 사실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전자의 경우에는 우주 그리스도 머카바 순환 체계와 연결되었기에 존재가 그리스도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며 완성을 이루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제이 조화 우주인 사에서 육 차원의 천국과 제삼 조화 우주인 칠에서 구 차원의 천국과 제사 조화 우주인 십에서 십이 차원의 천국을 완성했다고, 그래서 시리우스, 아크투루스 등 천국에 있다고 하는 것인데 어느 천국이든 동시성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후자의 경우에는 일 단계의 완성을 의미한다고 해야 합니다. 삼 차원 행성의 체험을 완성했기에 제이 조화 우주의 천국이 있는 곳으로 이동한 것입니다. 사에서 육 차원계의 행성에 머물 수 있는 자격을 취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세부적으로 보면 사 차원 행성으로 이동하는 단계와 오 차원 행성으로 이동하는 단계, 육 차원 행성으로 이동하는 단계로 나뉜다고 할 수 있으며 사 차원 행성은 티타니아이고 오 차원 행성은 티아우바이며 육 차원 행성은 아타르뭉크인데 단계별 성취에 따라 서상승할 수 있는 천국이 결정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면에서 우주 그리스도 머카바 체계를 완성한 존재는 예수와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키론틱 과학적 측면의 상승과 유란시아적 측면의 상승을 동시에 완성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존재의 내면인 가슴에 씨앗이 뿌려져 어떻게 성장했고 어떤 열매를 맺었으며 그것이 다시 씨앗으로 뿌려진 것을 그 많은 씨앗들이 잘 자라서 또 많은 결실을 이루는 단계까지 왔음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야나스는 네바돈이라는 좋은 밭에 씨앗을 파종했으며 첫 번째로 수확된 열매들이 다시 뿌려졌고 그런 경로를 통해 튜레니즘의 자녀들인 천사 인류가 행성 지구에 파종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씨앗 뿌리기는 열두 광선이 동원되었고 그렇게 해서 행성 지구에 열두 개의 별의 문들이 개설되었던 것입니다. 네바돈의 각 별의 문들과 그 문들을 수호하기 위해 임명된 수호천사들 중에서 선발된 대표들이 지구별의 문들을 지키기 위하여 씨앗 뿌려졌습니다. 행성 지구에 씨앗 뿌려진 천사 인류는 여섯 쌍 열두 줄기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었는데 우주별의 문들을 수호하는 우주방위기사단 연맹에 소속된 십이 인장 위원회가 주축이 되어 파견되었으며 각 위원회마다 만 이천 명씩 모두 십사만 사천 명이 씨앗 뿌려졌던 것입니다. 이들이 현재 인류의 조상들이 됩니다. 이들은 별의 문들이 있는 장소에 거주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퍼져나갔던 것입니다. 수호천사 연맹 십이 인장 위원회는 이들과 협력하고 있으며 우주함대를 파견해서 공조하고 있습니다. 위원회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천국의 문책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야나스는 행성 지구의 천국문을 열두 곳에 설치했으며 별의 문들은 열두 곳에 수호천사 인장위원회가 관리 감독하고 있고 또한 자신들의 기사단 중에서 선발된 존재들을 수호인종으로 들여보내어 오늘까지 이르고 있는데 이들은 천사인종들로서 여섯 쌍 열두 줄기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들에겐 암호 코드가 적용되었으며 항성 활성화 주기에 맞추어 빛 코딩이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우리의 씨앗 뿌리기는 많은 부침이 있었으나 실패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동안 반란 세력들에 의해 천국들과 천국문들이 크게 훼손되기도 했고 파괴되기도 했습니다. 지구에서의 타락은 더 큰 충격을 몰고 왔는데 지상 천국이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고 별의 문들도 비밀스럽게 폐쇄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하강한 진동수가 다시 제자리를 찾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천사 인류의 가슴 차크라를 통해 전파될 파르티키 진동이 잠들었던 그리스도들을 깨우게 되는 때가 다가온 것입니다. 라이라 아라마테나에서 시작된 거대한 파도가 태양을 통해 지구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야나스이며 이온 상임 이사회입니다.
이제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의식성장, 신성회복을 위해 선지자 슈카이브님이 계시는 카페 한책협으로 오셔서 많은 깨달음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